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에서 홍단 역할을 맡은 양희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즐기고 싶은, 아니 그리고 또 축하하고 싶은 경사스러운 일이 있어서 이렇게 제가 마이크를 들게 됐습니다. 저희는 2019년 6월 16일 두산아트센터 연강홀에서 관객 여러분들을 처음 이렇게 뵙고 인사를 드렸었고요. 20년 2월 14일부터 5월 24일까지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대극장, 그리고 21년 1월 5월부터 2월 28일까지 예술의 전당 CJ 토월극장을 거쳐, 그리고 여기 23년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대극장에서 6월 9일부터 공연을 시작하여 오늘 7월 8일 2시 공연으로 총 300회 공연을 맞이했습니다! 먼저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흥을 나눌 수 있는 이런 좋은 작품을 탄생하게 이렇게 만들어준 저희 창작진 분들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나와주세요.
네, 저희 여기 들어오고 계시는 안무 감독님, 작가님, 그리고 음악 감독님. 제가 계속해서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안무 감독님 이렇게 먼저 혹시 소감을 한번 이렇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 안무감독으로 지금까지 있는 김은총이라고 합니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와, 이렇게 무대에서 관객 여러분들 보니까 감회가 굉장히 새로운데, 일단 300회라는 숫자가 저한테는 엄청 굉장히 큰 숫자로 다가오고 있어요. 처음에 이거를 시작했을 때는 다른 뮤지컬들 안 하는 거 내가 다 때려 넣어봐야지 라는 생각으로 했었는데, 다행히 여러분들이 즐거워해 주시고 배우분들은 힘들어해 주시고 다 제가 원하는 대로 됐습니다.
지금까지 응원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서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정말 감사하다라는 단어 말고는 쓸 수 있는 단어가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노력할 거고요. 사람을 생각하는 안무 만들고 관객을 생각하는 무대 만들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는 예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작가님.
오해요? 오해요? 감사합니다. 예. 스웨그에이지 작가 박찬민입니다. 이렇게 처음 서툴렀던 이 작품을 이렇게 또 멋지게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멋진 공연으로 만들어주신 스태프 이하 배우님들, 그 다음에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직도 그 두산 아트센터에서 한 관객분을 잊을 수가 없는 관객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저한테 작가님이시죠? 이렇게 오셔가지고 작가님 저 70번 봤어요. 이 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저보다 많이 보셨네요. 어떻게 이렇게 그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이렇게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신다는 게 너무나 감동적이기도 했고, 지금 뭐 그 70번 이상 더 많이 봐주시는 관객분들도 계실 테고, 그리고 앞으로 또 많은 시간을 함께 해주실 관객분들도 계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70번이라는 시간과 그 다음에 이 300회라는 시간과 그리고 이 자리에 모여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그 다음에 스태프분들, 그 다음에 배우분들, 그 노력이 헛되지 않게 앞으로도 뭐 1000회, 10,000회 해가지고 공연계의 전국 노래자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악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작곡 음악감독 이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제작을 시작한 게 2017년 이제 학교 공연으로부터 <laughs> 시작을 했는데 그 뒤로 햇수로 한 3년 정도의 시간 동안 작품을 만들었고 그 뒤로 또 초연으로부터 벌써 300회가 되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흘렀더라고요. 그 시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과 시간이 이 공연에 담겼고 또 관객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마음이 정말 다 느껴져서 너무 감사하고 또 배우분들께도 너무 감사하고 또 스태프분들께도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직 저의 꿈은 끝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국 팔도에 우리의 외침이 닿고 전 세계에 또 외침이 닿는 그날까지 저희 최선을 다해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지난 4년간 진이 역할로서 이렇게 훌륭하게 소화를 하면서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던 김수하 배우의 소감.
다 한 거예요? 거기 써 있는 거? 아닐 텐데.
어?
저희 초연 외쳐조선 2019년 초연 때부터 오늘까지 정말 찐으로 300회를 한 두 배우분이 여기 계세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김재영 배우님과 임상희 배우님인데요. 이 자리를 빌려서 앞으로 나와서 한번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김재영 배우님 그리고 임상희 배우님, 찐 300회를 하신 두 배우님입니다. <laughs> 맞았죠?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이어서 멘트를 할까요?
그래 주시겠어요?
네. 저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과 함께 한 지난 시간 동안 정말 감사한 일들이 많았는데요. 무엇보다 오늘까지 공연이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 작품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다는 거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한국 뮤지컬 어워즈에서 작품상, 안무상, 남녀 신인상 3명, 예그린 어워즈에서 앙상블상을 수상하는 영광스러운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2020년 이곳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에서 공연하던 당시에 코로나19로 인해서 함께 노래하고 또 즐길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박수와 반짝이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공연을 즐겨주시던 관객 여러분들의 모습까지 정말 행복하고 감사했던 순간들이 생각납니다. 코로나 시기부터 지금까지 우리 작품에 투자해주신 P&I 인베스트먼트와 SK 브로드밴드에도 이 자리를 빌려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공연계가 어려웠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작품을 믿고 투자해주셨고 함께 어려움을 분담했기에 오늘 또 관객분들과 흥겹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300회 동안 출연했던 모든 배우들과 겁없던 신인들이 무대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물심양면 지원해주시고 더 예뻐 보일 수 있도록 늘 고생해주시는 이우영 조명 감독님, 또 권도경 음악 감독님을 비롯한 모든 스태프분들과 제작사 럭키제이 타이틀 그리고 PL 엔터테인먼트에도 축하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뮤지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은요 8월 20일까지 이곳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에서 공연되니까요. 301회, 302회 또 한 회차 한 회차 매 공연을 소중하고 행복하게 생각하면서 저희 배우들과 스태프분들과 함께 무대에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멋진 창작진 분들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